주식회사 국제 공장에서 사용하는 기계장치의 취득원가가 이천오백만 원, 감가상각 누계액이 천오백만 원. 그러면 장부가액이 얼마인지 아셔야겠죠? 천만 원. 근데 육백만 원에 매각하면서 전자세증서를 발급했대요. 그래서 국제가 발행한 약속어음으로 받다 이렇게 했어요. 결국 요것에 대해서 받으러 하면 안 되죠. 이것은 기계장치를 처분한 거기 때문에 이것은 미수금으로 회계 처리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지금 처분 손익을 여러분들이 계산하실 줄 아시겠죠? 처분가액이 얼마? 육백만 원, 장부가액 천만 원, 결국 사백만 원의 유형자산 처분 손실이 나오게 회계 처리하시면 되겠죠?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매입 매출 전표 클릭하시고 언제? 구월 이십육일 날 구월 이십육일 공구 이십육, 그쵸? 그리고 아, 매출에 과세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기계장치 아, 공급가액은 얼마? 육백만 원입니까? 아, 육백만 원, 육백만 원에 부가세 별도 육십만 원. 거래처는 어딥니까? 주식회사 국제, 국제. 그리고 전자세증서 발급했다고 그랬죠? 분개 유형은 당연히 혼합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대변에 제품 매출이 아니죠. 기계 장치가 되는 겁니다. 이백육 번 취득가액이 얼마? 이천오백만 원. 동시에 차변에 플러스 일 번 하시면 이백칠 번이죠. 감가상각 누계액이 얼마? 천오백만 원. 그렇죠? 그리고 어음 받았다고 해서 받으러 오면 안 됩니다. 이것은 상거래 이해 채권이니까 미수금으로 하시면 되는 거죠. 미수금, 아, 미수금 백이십 번. 그리고 국제가 발행한 미수, 어음이죠. 따라서 주식회사 국제가 돼 있으면 되는 겁니다. 금액은 얼마? 육백만 원하고 부가세 육십만 원 합친 육백육십만 원이 되는 거죠. 그러면 지금 사백만 원이 차변이 비어에 따라서 차변 유형자산 처분 손실, 처분 손실 구백칠십 번 사백만 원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